안녕하십니까, 이상헌입니다. 의료사태 관련해서 오늘 영상을 두 개나 찍게 되는데요. 오전에 하나 올렸었죠. 이 의료사태 관련해서 대통령실이 의료인력 수급 추계 기구를 신설하겠다. 그래서 여기에는 의료계 입장을 대폭 반영하겠다. 이런 내용을 대통령실에서 발표했는데, 참 이거 보면은 대통령실이 그냥 정부죠. 우리나라는 언제부턴가. 특히 이 문재인 대통령 들어와서 이런 현상이 더 심각해졌는데, 우리 국민들이 지금 각 부처 장관들 이름 알고 있는 사람이 몇 없잖아요. 모든 걸 다 이렇게 대통령실에서 관장을 하고 장차관은 그냥 뭐 허수아비처럼 이렇게 움직이니까 당연히 박정희 대통령이나 뭐 전두환 이런 대통령들은 이런 식으로 일을 안 했죠. 장차관들이 모든 국정의 중심이 됐고 대통령과 청와대 그 비서실은 글자 그대로 비서 역할을 하는 거지 이 국정 전반을 이렇게 컨트롤하는 역할을 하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 우리나라는 대통령실이나 청와대 내에 또 다른 정부가 그냥 하나 더 구성되어 있는 거랑 마찬가지인 그런 상태가 돼버렸습니다. 그래서 모든 국정을 그냥 거기서 다 운영을 해버려요. 제가 아침에 이 영상을 올리니까 의사협회 돈 받고 올리냐 그런 말씀하시는데, 제가 뭐 보시다시피 아직 6만도 안 되는 구멍가게 유튜브입니다. 의사협회에서 이런 유튜브가 존재하는지조차 아마 모르고 있을 겁니다. 우리 국민들은 이 사실과 진실만 알려주면 스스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또 이거 이렇게 보면 조선일보가 그동안 의대 증원 문제에 대해서 거의 완전히 그 정부 대변인 역할을 할 정도로 논조가 정부 쪽으로 치우쳤었잖아요. 이거 보시면 오늘 사설도 이거 보세요. 그런데도 의료계가 사실상 불가능한 내년 증원부터 철회 조건을 내걸고 대화의 문을 닫으면 결국 파국으로 갈 수밖에 없다. 사실상 불가능한 내년 증원부터 철회. 이게 왜 사실상 불가능해요? 1,500명이죠. 지원한 거. 증원 2,000명에서 지금 1,500명으로 줄여서 받았잖아요. 이거 철회하지 않으면 의대생도 안 돌아오고 전공의도 안 돌아오고 내년 수업 자체도 지금 7,500명이 수업을 받아야 되는데 수업 자체가 안 되잖아요. 불가능하잖아요. 그럼으로써 여기서 이제 연쇄적으로 의료 붕괴가 시작되는데, 이제 내년부터 의료 붕괴가 연쇄적으로 이렇게 이제 도미노처럼 쭉 이어질 텐데 이게 왜 사실상 불가능해요? 이게 가장 쉬운 전제 조건이잖아요. 안철수 의원도 지금 1,500명 지원받은 거 이걸 물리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가장 현실적이다. 지금 상황에서는 둘 중에 하나는 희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의료 시스템을 희생시킬 것인가, 이 1,500명 학생의 그 의대 지원을 희생시킬 것인가. 지도자는 결정하는 자리잖아요. 결정을 내려야 된다는 거죠. 이게 왜 사실상 불가능한 조건이에요? 전공의 이탈 장기화로 의료 현장에선 비정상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. 진료 수술 지연으로 인한 국민 불안이 커졌다. 이게 그러니까 전공의 책임이 아니잖아요. 전공의가 지금 집단 행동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다 개인적인 불이익을 감수하고 사직을 한 거잖아요. 전공의 하나 키우는데 14년, 15년 걸리는데 여기서 1년을 늦추고 의대생들도 그 귀중한 시간을 지금 1년을 버려가면서 저항하고 있는데 전공의들 책임인가요? 이런 식의 막가파식 밀어붙이기 개혁이 아니고 순리대로 했으면 이런 일이 생길 일이 전혀 없었잖아요. 대다수 의사들도 의사 증원이 필요하다는 것 자체는 인정한다. 어느 대다수 의사가 인정하죠? 저는 못 봤는데.
이제 원점으로 돌아와서 의료계가 참여해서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할 경우 2026학년도 의대 정원 규모에 관한 논의도 가능하다. 결국 2025년 내년도 증원은 그대로 밀어붙이겠다는 거잖아요. 아니, 그것 때문에 지금 전공의들이 다 튀어나가고 의대생들이 수업을 안 받고 있는데 이걸 양보하지 않으면 여기 들어오겠습니까? 계속 다람쥐 쳇바퀴죠. 이 2000명이 수없는 검토를 거쳐서 만든 과학적 데이터라고 했었잖아요. 그렇게 과학적인 게 왜 당장 원래 의대 정원 확정에서는 500명이나 줄어들었죠? 뭐 무슨 과학이 고무줄입니까? 필수 불가결한 의료 인력이라고 해서 이런 사태를 만들어 놓고 이 500명은 왜 빼요? 아니, 그렇게 과학적으로 해서 5년에 10,000명 뽑겠다는데 이게 왜 필요합니까? 이 기구가? 이런 주먹구구가 어디 있습니까? 이런 주먹구구가. 제가 어디 있나요? 이게 벌써 2주 전이네요. 역대 최악의 주먹구구식 정권, 이런 주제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. 세상에 이 중요한 의료 정책을 펼치면서 이른바 의료개혁을 하겠다면서 이런 주먹구구가 어디 있나요? 2월 달에 전공의 그만두니까 뭐 온갖 행정명령을 다 발동해서 사표도 안 받아주고 7월인가 돼서 사직을 받았죠. 뭐 돌아오지 않으면 의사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온갖 엄포를 다 놨잖아요. 그러더니면 뭐 며칠까지 돌아오면 봐준다. 그리고 의대생 유급을 막기 위해서 학칙을 다 바꾸어서 학기별로 유급 결정을 놔둔 것을 연 단위로 바꿔버리고 학점도 F 주면 안 되니까 무슨 I 학점을 만들고 또 안 돌아오니까 아, 그러면 전공의 없어도 된다. 어차피 전문의 병원으로 우리는 가야 된다. 그래도 여론이 안 되니까 의료인력 추계 기구를 만들겠다. 의협은 정부가 의대 정원 증원과 필수 의료 패키지 정책 등 잘못된 의료 정책을 강행해서 현재 의료 대란을 초래한 것에 대해 먼저 사과하라. 그리고 분명한 입장 변화를 보여주지 않는 한 논의에 참여할 수 없다. 분명한 입장 변화가 사과를 하고 관련자 징계를 하고 당장 내년 증원한 거 그걸 일단 원점으로 돌려놓고 얘기를 하라는 거죠. 예, 속보도 의협 정부의 잘못된 정책 철회 사과 없이는 참여 불가능하다. 네, 이런 내용인데 정부 정책이 이런 식으로 그냥 무슨 뭐 널뛰기 하듯이 이렇게 되면 안 되죠. 이 중요한 의료 시스템을 바꾸는 문제를 사람을 2,000명을 일단 질러놓고 모든 걸 거기에 그냥 끼워 맞추는 거잖아요. 미리 기관총을 막 쏴놓고, 예, 막 기관총을 난사를 해요. 예, 그러면 총알이 여기도 박히고 여기도 박히고 박히잖아요. 여기다가 제일 많이 박힌 데다 타겟을 그리는 거예요. 그래놓고 총 잘 쐈다. 아무리 아마추어 정권도 노무현 정권도 완전 아마추어 정권이었잖아요. 그래도 이 정도까지 주먹구구식으로는 하지 않았거든요.